회오리는 이거지, 봐봐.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
에디터 M입니다.
오늘은 연말을 맞아서 배고프니까 먹방을 준비했어요. 디에디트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저희가 요즘 사무실이 생기고 나서 거의 모든 끼니를 사무실 안에서 해결하고 있어요. 오늘도 마트에서 먹고 싶은 거를 잔뜩 사왔어. 저는 주로 전자레인지나 요 필립스 에어프라이어로 요리를 합니다.
저희가 인스타 스토리에 이 에어프라이어 영상을 올렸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냐고, 진짜 잘 되냐고 막 이렇게 남겨주시더라고요.
이걸로 정말 음식이 잘 구워지는지 궁금해 하시길래 아무 때나 사무실 같은 데서도 간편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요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컨셉은 그거예요. 한 끼 세 끼.
욕 같은데?
한 끼를 세 끼처럼. 한 끼 세 끼. 야, 한 끼 세 끼.
왜 돼지 새끼야? 돼지가 새끼를 먹는다.
아, 돼지가 새끼를 먹는다?
꿀꿀.
꿀꿀. 에디터 M. 디에디트에서 요리는 주로 제가 합니다. 저 앞치마 입은 거 보이시죠? 에디터 M이 잘하는 거는 주로 먹는 거. 옆에서 이렇게 막 쳐먹는 거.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봤는데 나는 리뷰보다는 먹방 VJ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별풍선 이런 거.
짠! 일단 냉동식품부터 시작해볼까요?
이거 해동 안 해도 되나? 근데 이거 엄청 차가워. 지금 장난 아니야.
이게 해동 안 하고 바로 넣어도 되는 게 바로 내 에어프라이어의 장점이지. 원하는 튀김을 이렇게 넣어.
깻잎 튀김도 있어.
김말이다. 헉, 고추튀김!
고추튀김.
자, 여러분, 이게 조작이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음식을 담고 온도를 180도로 맞추고 시간은 냉동식품이니까 요 정도 양이면 한 11분. 그래서 동그란 버튼을 누른다. 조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튀김이 다 됐습니다. 열어볼게. 오, 완전 잘 익었어. 짠! 모든 튀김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짬뽕만두. 이거 먹고 맛없다고 하는 사람을 못 봤어.
군만두를 짬뽕의 국물에 이렇게 찍어 먹는 느낌이야.
마트에 파는 냉동만두는 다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으면 다 맛있어요. 잘 익어요. 에어프라이어에서 김말이 같은 튀김 그 냉동식품을 조리하면 약간 분식집에서 먹었을 때 여러 번 튀겨서 나는 그런 기름 쩐내 같은 게 안 나서 좋아.
오, 예술해. 툴툴할 때 떡볶이 딱 1분만 해요. 그리고 이런 튀김 군만두를 에어프라이어에 튀기잖아요? 그러면
살이 쪄요. 포동포동해져요.
너무 튀김만 먹었더니 물린다. 우리 뭐 딴 것도 사오지 않았어? 닭꼬치랑 하딩 사왔잖아. 그치.
짜잔!
근데 뭐부터 구워?
윙이랑 닭꼬치랑 한꺼번에 갑시다. 기다리는 건 귀찮으니까 다 때려 넣어.
아, 그래? 둘 다? 근데 너무 많이 넣었어. 이거 가운데 안 익을 것 같은데?
익는다고.
밑에 타는 거 아니야?
안 타. 이게 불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름이 에어프라이어잖아. 공기로 익히는 거예요.
몇 분 남았어?
아직 5분 남았는데?
내가 아까 보니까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우리 한 번만 빼서 뒤집으면 돼?
안 해도 돼.
아, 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안 해도 돼.
나 안 익은 거 안 먹을 거야. 여기서 이렇게 팩 뱉을 거야.
아니, 이게 안에서 공기가 막 이렇게 뜨겁게 돌아가지고 가운데 있는 것까지 슉슉슉슉 다 익혀주는 거야. 중간에 막 뒤적거리고 한 번씩 뒤집어주고 이래야 되는 거는 싼 거, 저가 에어프라이어. 이건 그렇지 않아. 좋은 거기 때문이야. 맛있다.
술이 있어야겠어. 어?
준비된 여자, 에디터 H가 마트에서 4캔에 9,000원에 팔길래 사왔습니다.
맛있어. 근데 정말 잘 익었어요. 근데 나 전부터 이 에어프라이어라는 녀석이 되게 궁금했거든? 원리가 뭐야?
안에서 이렇게 열선을 지나서 뜨거운 공기가 막 이렇게 막 빠르게 순환되면서 이 안에 있는 식재료가 익는 거야. 에어프라이어.
근데 되게 많이 쌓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게 안에까지 잘 익었지? 설명하고 싶다는 얘기야? 해봐. 설명하는 거 좋아하잖아.
설명충이니까.
응.
에디터 M이 몸으로 한번 회오리를 표현해봐. 회오리. 나는 회오리다.
뭐 그런 거 시켜? 회오리?
응. 그건 또라이고 회오리가 아니고.
예, 회오리. 회오리.
<laughs> 봐봐. 회오리는 이거지. 봐봐. 이게 바닥에 되게 이렇게 회오리처럼 생긴 신기한 회오리 반사판 디자인이 돼 있거든. 여기서 뜨거운 공기가 반사가 돼가지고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아래 닿으면 막 위로 솟구치고 이렇게 뜨거운 공기가 회오리 쳐서 뒤적거리지 않아도 음식을 아무리 많이 넣어도 깊숙이 요리조리 다 잘 익는 거죠.
그냥 결론은 회오리가 돌아서 잘 됐다는 거잖아. 설명해주면 되지 왜 나한테 쓸데없는 거 시키고 난리야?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지. 너란 녀석은 노재미야.
재미는 뭔지 알아? 내가 맛있게 먹는 이 모습이지. 별풍선!
나 화장실 갔다 와서 뭐해? 뭐 했어?
오늘의 라스트 메뉴. 에어프라이어를 매일 써보다 보니까 느꼈어. 약간 오븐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고기를 구워도 잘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지금 스테이크를 굽고 있어요.
스테이크를 굽는다고?
생고기. 아까 호주산 소고기 등심을 마트에서 사왔어.
어쩐지 돈이 너무 많이 나온 거야. 별로 산 게 없는데.
뭘 별로 산 게 없어. 많이 샀으니까 나왔지.
냄새 별로 안 나네?
원래 냄새가 안 나는 편이야. 정숙한 아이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잠깐 열어보자.
되고 있어.
열어봐도 되나?
그렇게 의심스러우시다면 잠깐 이 버튼을 누르고. 어우, 지글지글 소리 봐.
아, 되고 있네.
미쳤다. 어우, 잘 익고 있잖아.
그러네.
이렇게 누르고 다시 동그란 버튼을 누르면 그대로, 아까 그 설정 그대로 남은 시간만큼 계속 조리가 됩니다. 이게 싼 제품은 한번 열면 빼박이야. 설정이 완전 0으로 돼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세팅해줘야 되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오, 지글지글. 내가 200도에서 13분 정도 세팅했거든?
응.
왜냐면 우리 에디터님이 막 미디움으로 먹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익지 말으라고. 너무 잘 익었다. 완벽해.
스테이크 맛있네?
당연하지, 스테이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레스토랑에서 약간 하는 스테이크 같은 맛이 나요.
완전 고급진 맛.
육즙도 있고 부드럽고.
진짜 맛있다.
아, 이게 에어프라이어에 했다고 믿을 수 없어.
진짜 맛있어.
저도 한 입만 줘요.
그래, 그래. 막내 들어와서 먹어. 미안해. 우리가 고기를 좋아해서 이름이 고기인 너에게.
먹어요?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좀 더 줄까? 하나 더 잘라줘.
여기 있잖아. 파프리카도 먹고 가겠습니다.
한 조각 더 먹으세요. 야, 맛있지? 이게 바로 테크놀로지.
에어프라이어. 이거 근데 이 정도면 사무실에서 해먹어도 되겠다. 스테이크를 굽는데 이 정도 이렇게 냄새가 안 나는 건 뭐 거의 기적인데? 미라클이야. 솔직히 에디터 H가 처음에 이거 들고 왔을 때 진짜 좀 짜증났거든요?
무겁고.
별로 예쁘지도 않고. 사무실에 둘 데도 없는데 이걸 자꾸 사가지고 뭘 해먹겠다고 하는 거야, 짜증나게.
야, 솔직히 내가 갖고 와서 맨날 해주니까 꿀이잖아. 고마운 줄 아셔야지. 혹시 영상 보는 분 중에 이거 필립스 에어프라이어 쓰는 분들 있으면 어떤 레시피가 좋았는지 추천받습니다. 생선을 내가 안 해봤는데 생선이 어떨지 모르겠네. 댓글로 달아주세요.
생선은. 암튼 오늘 리뷰를 빙자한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저희처럼 배부르고 통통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